빨간 모자. 옛날 어느 마을에 조그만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여자아이는 하늘만큼 땅만큼 예뻤어요. 어머니는 여자아이를 아주 예뻐했고 할머니는 더욱더 예뻐했답니다. 어머니는 아이에게 빨간 모자를 만들어 주었어요. 모자를 쓴 모습이 어찌나 잘 어울렸던지 사람들은 그 여자아이를 빨간 모자라고 불렀어요. 어느 날 어머니는 커다란 빵을 구워서 빨간 모자에게 주며 말했어요. 할머니가 많이 아프시단다. 어떻게 지내시는지 한번 가보거라. 그리고 빵과 버터도 갖다 드리렴. 빨간 모자는 이웃마을에 사는 할머니 댁으로 가려고 곧 집을 나섰어요. 숲속을 지나다가 빨간 모자는 늑대를 만났습니다. 늑대는 빨간 모자를 잡아먹고 싶었어요. 하지만 숲속에서 일하는 나무꾼들에게 들킬까봐 잡아먹을 수가 없었어요. 늑대는 빨간 모자에게 어디로 가느냐고 물어보았지요. 불쌍한 빨간 모자는 늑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가던 길을 멈추고 대답했어요. 할머니 댁에 가요. 어머니가 할머니께 빵과 버터를 갖다 드리라고 하셨어요.
할머니는 먼데 사시니?
하고 늑대가 물었습니다. 저 아래 보이는 방앗간을 지나면 마을이 나와요. 그 마을의 첫 번째 집이 할머니 집이에요.
음, 그래. 그럼 나도 네 할머니를 찾아뵈어야겠구나. 나는 이 길로 갈 테니 너는 저 길로 가렴. 누가 먼저 할머니 집에 도착하는지 보자꾸나.
늑대는 가장 빠른 지름길로 힘껏 달려갔습니다. 빨간 모자는 더 먼 길로 돌아서서 이것저것 보면서 갔지요. 도토리도 줍고 나비도 쫓아다니고 예쁜 꽃을 꺾어 꽃다발도 만들면서 즐겁게 걸어갔어요. 늑대는 금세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똑똑똑 늑대가 문을 두드렸어요.
누구요? 할머니의 손녀 빨간 모자예요. 어머니가 할머니께 빵이랑 버터를 갖다 드리라고 했어요.
늑대가 빨간 모자처럼 목소리를 꾸며 대답했어요. 할머니는 몸이 아파 침대에 누워 계셨지요. 할머니가 소리쳤어요.
빗장을 뽑아라. 그러면 문이 열릴 거야.
늑대는 빗장을 뽑고 문을 열었어요. 그리고는 와락 달려들어 할머니를 한 입에 꿀컥 삼켜버렸어요. 늑대는 사흘 전부터 아무것도 먹지 못했거든요. 늑대는 문을 다시 잠그고 할머니 침대 속으로 들어가 빨간 모자를 기다렸어요. 한참 뒤 빨간 모자가 와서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똑.
누구요?
늑대의 쉰 목소리를 듣고 빨간 모자는 겁이 덜컥 났어요. 하지만 할머니가 감기에 걸렸다고 생각했지요. 할머니의 손녀 빨간 모자예요. 어머니가 빵과 버터를 주셔서 갖고 왔어요. 하고 빨간 모자가 대답했어요. 늑대는 문 쪽으로 다가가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빗장을 뽑아라. 그러면 문이 열릴 거야.
빨간 모자가 빗장을 뽑자 문이 열렸어요. 빨간 모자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늑대는 재빨리 이불 속으로 숨으며 말했어요.
빵과 버터는 반죽 그릇 위에 두고 이리 와서 내 옆에 누우렴.
빨간 모자는 침대로 들어갔어요. 그러다 깜짝 놀라 소리쳤죠. 할머니, 할머니의 손은 참 크네요.
그래야 너를 잘 안을 수 있지, 아가야.
어? 할머니, 할머니의 귀는 참 크네요.
그래야 잘 들을 수 있지, 아가야.
할머니, 할머니의 눈은 참 크네요.
그래야 잘 볼 수 있지, 아가야.
할머니, 할머니 이빨은 참 크네요.
그래야 널 잡아먹을 수 있지.
못된 늑대는 이렇게 말하며 빨간 모자를 잡아먹고 말았답니다.